이제 등기 신청서를 놓고 보면 이게 등기할 사항에서 일반적인 변경 등기에서 두 가지가 바뀐다는 거예요. 뭐냐? 자본금, 발행 주식수 및 자본금란이라고 옆에 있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사채란 두 가지가 바뀐다. 자, 그래서 등기 사유 보시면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 제일 회 전환사채 총액 일억 원 중에서 육천만 원을 주식으로 전환하여 발행 총수 각각의 수 자본금 총액과 그 란이 바뀌고 제일 회 전환사채 란에 해당 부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음 사항의 등기를 구합니다. 등기할 사항 보시면은 위 두 부분이 자본금 란이죠. 그래서 발행 주식이 아까 만주에서 지금 그러니까 육천 주가 늘어난 걸로 표기가 돼 있고, 그래서 만 육천 주 보통 주식이 되고, 자본금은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증자되니까 팔천만 원 결과물이죠. 이건 증자 때하고 똑같이 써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은 사채금 중에서 일억 중에서 육천만 원이 까졌기 때문에 남은 전환사채 총액은 뭡니까? 사천만 원 남았죠. 사천만 원으로 줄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전환사채 금액은 지금 뭡니까? 이제 네 매밖에 안 남았죠. 네 매로 줄게 되겠죠. 이 전환사채 금액이 네 매거로 줄는 거 안 하는 등기도 가끔 있어요. 근데 어쨌든 사채 총액은 반드시 줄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금액의 원인 내용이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 일부 주식 전환 더, 다 들어온 게 아니니까 그렇게 쓰면 됩니다. 자, 이백육십삼 페이지 등록면허세 부분을 보면 사십만 이백 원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자, 일단은 이 금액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삼천만 원 나왔죠? 등기할 사항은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사채 변환입니다. 변경. 자, 여기에 대해서 일 번 부분, 등록세 부분을 보면 일 번 부분은 뭐겠어요? 정률이죠. 정률세. 정률세이기 때문에 기준액이 삼천만 원입니다. 곱하기 천분의 사를 하겠죠. 그러면 이게 사, 삼, 십이, 십이만 원이 됩니다. 맞죠? 이 십이만 원인데 십일만 이천오백 원 정액세 그, 그거보다 높기 때문에 십이만 원 그대로 인정하면 돼요. 다만 여기가 지금 서울 서초구이고 과밀억제지구 내에서 지금 사월 십팔일 날 설립된 회사가 이렇게 했죠? 그러니까 오 년 미만입니다. 그쵸? 그러면 곱하기 삼을 하니까 삼십육만 원이 되겠죠? 맞습니까? 여기까지 나왔습니까? 그리고 나서 요거 삼십육만 원에다가 사채 변경에 대해서는 이 번은 정액세죠. 사만 이백 원.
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사십만 이백 원이 됩니다. 이거 필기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뒤에 나왔을, 아, 안 나왔네요. 네, 필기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률세, 증자하기 때문에 정률세, 그 다음에 정액세 부분을 꼭 챙겨서 사채 변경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십 퍼센트 정, 기타 지방교육세가 붙고요. 그 다음에, 에, 뭡니까? 등기신청 수수료는 두 건이잖아요. 두 건인데 지금 회사 본점 등기기로 개설하는 게 아니죠. 그러니까 다 육천 원짜리 두 건을 내밉니다. 그쵸? 예. 그래서 만 이천 원이 붙게 됩니다. 첨부 서면은 이거의 원인, 행사의 원인 증명은 뭐겠어요? 행사 청구. 증권은 회사에 갖다 내긴 합니다. 이게 돌아다니면 안 되니까. 근데 이 증권이 원인은 아니에요. 그냥 행사 청구서를 하나 더 만들어요. 청구서에 증권을 붙여서 쓰게 돼요. 그래서 회사에서 그 증권을 폐기하게 돼 있고, 그러니까 행사 청구서, 신주발행 청구서가 하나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납입행위는 있을 필요가 없죠. 그죠? 그러니까 끝이에요. 왜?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다 어디 써 있죠? 등기에 써 있잖아요. 그러니까 청구서만 있으면 그걸로 다 해요. 예, 나머지 없어요. 그러니까 그걸로 끝이 됩니다.